네, 반갑습니다. 오토바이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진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이크는 아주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캔암에서 나온 스파이더 RT 리미티드라는 모델이고요. 이 크기만 봐서도 거의 차랑 비슷할 정도로 느낌이 드는데 남녀노소 누구나 할 거 없이 면허만 있으시면 충분히 주행이 가능합니다. 운전도 가능하고 혹시나 남편분께서 술을 마셔서 대리로 <laughs> 불러달라고 하면 아내분이 가셔가지고 끌고 오신다는 그런 이야기도 들을 정도로 남녀노소 누구나 할 거 없이 안전하면서 오토바이 라이프를 즐길 수 있는 캔암입니다. 지금 너무 인기가 많아서 없어서 못 판다는 소문까지 돌 정도인데 아직까지 캔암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생소하다 보니까 지나가면 많이 쳐다보고, 또한 안전성에서도 타보시면 알겠지만 코너, 와 진짜 땡기는 맛도 있고 코너도 있고 안전하고 이런 게 오토바이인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유용하고 좋은 바이크입니다. 거기에다가 키로수까지 한번 보시죠. 네, 외관이랑 파츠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앞쪽부터 보겠습니다. 앞쪽을 딱 보면 차 자체가 이게 오토바이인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웅장합니다. 웅장하고 이 날렵하고 이 찢어진 눈 같은 디자인, 야 진짜 캔암에서 정말 디자이너 하나는 잘 쓰신 것 같아요. 네, 이제 윈도우도 한번 볼까요? 윈도우도 원래 캔암은 이렇게 자동으로 안 나옵니다. 근데 이거 기함이다 보니까 윈도우가 자동적으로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갔다 합니다. 나중에 기능 설명할 때 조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백미러 쪽은 크롬으로 해가지고 조금 더 세련된 미를 더했고요. 깜빡이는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휠은 역시 크롬으로 세련된 미를 좀 더했고요. 양쪽에 휠이 타이어가 있다 보니까 앞바퀴가 두 개다 보니까 쇼바라든지 이런 것 자체의 지탱 능력도 굉장히 월등할 것 같습니다. 네, 이 캔암만의 특별한 발판. 야, 이 사람이 어딜 가더라도 그냥 땅에 지탱하고 있는 것처럼 발이 넓은데요. 네, 풋브레이크도 이거 앞뒤 연동식입니다. 이거는 이 브레이크 하나만 잡으면 앞에 두 개, 뒤에 하나가 같이 잡히기 때문에 조금 더 제동력과 안전성을 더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 전주인께서 자체적으로 장착을 해가지고 하이웨이 peg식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건 뭐 나중에 타다 보면 조금 유용하겠죠? <laughs> 네. 뒤에 tandem 발판을 한번 보겠습니다. 뒤에 tandem 발판에는 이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키가 작으신 여성분이 타실 경우에는 최대한 올리시고, 그리고 키가 크신 여성분은 최대한 내려가지고 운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이번에는 키가 크신 분이 타신 것 같아요. 네. 머플러, 네, 아, 순정 머플러지만 참 크롬으로 웅장하게 잘 해놨어요. 나중에 소리를 한번 들어보면 알겠지만 가변 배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전주인께서 가변 배기를 너무 잘 해놓으셨어요. 웅장하고 무슨 페라리가 뭐 들끓는 소리가 나요. 그르르 하는 소리가 나는데 나중에 꼭 한번 시동 영상 한번 들어보세요. 네. 사이드 박스 역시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사이드 박스가 굉장히 깊어요. 헬멧도 넣을 수 있고 캠핑할 때 혹시나 캠핑 용품 같은 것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넓거든요. 네, 운전자를 위한 등받이 필수템인데요. 이 등받이 하나가 거의 80만 원 좀 넘는다 하더라고요. 굉장히 비쌉니다. 이 tandem자를 위한 팔걸이도 좀 많이 비싼 걸로 알고 있고요. 장거리 투어를 위해서는 이 두 가지 아이템은 필수입니다. 네, 뒷부분도 양쪽 사이드 박스와 top box의 조합 되게 웅장하고 대한민국 해병대, 전주인이 해병대이셨나 봐요. 역시 대한민국 해병대 아닙니까? 와, 아주 좋습니다. 네, top box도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네, top box 역시 깊어요. 넓진 않은데 굉장히 깊습니다. 깊고 여기에 뭐 USB라든지 AUX선 같은 것도 다 지금 라디오나 이런 거 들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놨네요. 뒤쪽은 내구성을 위해서 벨트를 체결을 한 것 같습니다. 뭐 샤프트나 대우로 해도 상관은 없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벨트를 하면서 뭐 소음성이지만 벨트를 체결을 함으로써 좀 동력 전달이나 구동이 조금 더 빠를 것 같습니다. 네, 반대편 역시 사이드 박스 똑같이 넓은 거 있고요. 뭐 안 열어봐도 아마 반대편 보시니까 알겠죠? 그리고 뒤쪽에서 이거는 조절할 수 있게끔 온열 시트, 그러니까 뒤에 사람의 온열 시트입니다. 온열 시트를 지금 되게 하이 로우가 나와 있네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음향 조절 같은 거라든지 트랙을 넘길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뒷사람이 조절할 수도 있어요.
네, 반대편 역시 뒷사람을 위한 조절식 tandem 발판, 그리고 앞사람을 위해 하이의 peg를 싸제로 이렇게 달아 놓으셨네요. 네, 휠 역시 반대편 휠 역시 크롬으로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옵션이 아니라 순정 상태에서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처음부터 잘 만든 것 같아요. <laughs> 네, 이제는 캔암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조작법이라든지 앞뒤 작동법 이런 걸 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퍼포먼스가 나오고 이 기능들을 좀 먼저 볼 건데, 네, 기능부터 먼저 볼게요. 네, 조금 화면이 어두워도 이해를 해주세요. 네, 일단은 시동 걸 때 사람들이 처음에 세로모드 버튼을 누르면 왜 시동이 안 걸리냐고 얘기하는데, 여기는 에코 버튼을 누르셔야 됩니다. 에코 버튼을 눌리고 그리고 나서 브레이크를 밟아야지 시동이 걸립니다. 다시 해볼게요. 에코 버튼을 꼭 눌리시고 그리고 스타트 버튼을 누르셔야지 시동이 걸립니다. 네, 이렇게 해야지 시동이 걸리고요. 그리고 한 번 시동이 걸면 두 번, 세 번째는 에코를 걸 필요 없습니다. 10분이나 지난 상태에서는 또다시 에코를 눌러줘야 되지만 굳이 처음 걸고 바로 시동 껐다가 다시 시동 켤 경우에는 에코를 눌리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 일단 이거는 편하죠. 스크린. 이거는 스크린 왔다 갔다 하는 거고요. 크락션, 깜빡이, 기본적으로 상향 하향들. 이쪽 부분은 거의 라디오, 오디오 할 때 좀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모드 부분이 있습니다. 계기판 한번 볼게요. 모드 부분을 하나 클릭하면 USB, 오디오 듣는 거, 그리고 이거는 트랩, 내가 부산에서 서울까지 혹시 몇 킬로나 찍을 수 있나 한번 트랩 보는 거고, 그리고 시계, 뭐 오늘 날짜, 이제는 처음은 속도. 네, 어쨌든 이렇게 기능들이 있고요. 얘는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는 걸 보여드리고, 그리고 마이크 때문에 조작법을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보겠습니다. 네, 캔암은 거의 스쿠터랑 똑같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클러치 자체가 없습니다. 클러치 자체가 없고 N단 시동을 건 상태에서 플러스, 여기 있는 플러스 버튼만 눌리면 기아가 1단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후진을 할 때는 마이너스랑 R을 동시에 눌러주셔야지 후진 R이 들어갑니다. 모르시면 물어봐 주세요. 네, 기름 넣는 주유구가 어디 있는가도 궁금하시는 분도 많을 텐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한번 오시겠어요? 네, 킷박스에 보면 표시가 돼 있어요. 주유구랑 여기 지금 짐칸 여는 게 있는데, 주유구는 눌린 상태에서 이렇게 우측으로 돌립니다. 그러면 시트가 열어져요. 이렇게 시트가 열어집니다. 그러면 시트 바로 밑에 주유구가 있습니다.
네, 주유구가 이렇게 기름을 넣으시는 거고요. 그리고 또 다시 반대로 네, 키를 눌린 상태에서 좌측으로 돌릴 경우에는 앞에 트렁크가 열립니다. 트렁크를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트렁크가 이렇게 열려요. 로터리 엔진이기 때문에 앞에 엔진이 있는 게 아니라 밑에 엔진이 있어요. 네, 이제 조작법이나 기능은 봤고 또 앞뒤로 가는 것도 봤고 이제 데미지를 설명을 할 건데, 이 차는 딱히 데미지 먹은 게 없어요. 데미지 같은 게 먹은 게 없고 키로수가 6,800km 밖에 안 탔어요. 그래서 사고라든지 데미지는 없고 생활기스 정도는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네, 그러면 이제 소모품 한번 볼까요? 네, 저희 오매단 유튜브 채널에서는요, 3,000km에서 5,000km 이상도 못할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교체해 드릴 겁니다. 네, 위에 보시면 저희는 오토바이가 입고를 하고 정비실 리프트에 되어 가지고 저희가 원래 사고 차량인지 엔진 미션인가 이거를 봅니다. 근데 이 차는 캔암 같은 경우에는 리프트에 올라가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땅바닥에서 올려가지고 저희가 지금 이 점검이나 이런 거 한 걸 보여드린 거고요. 네, 저희 오매단에서 특별한 AS 두 달 2,000km 동안 무상 AS를 해드립니다. 부산, 경남 근교에 계시는 분들은 저희 오매단에 오셔가지고 대기사님이 4분이나 계십니다. 네, 이 4분의 기사님의 경력을 합치면 100년이 넘어가요. 그만큼 오토바이 매매단지의 정비 역사가 깊습니다. 믿고 맡겨주시면 됩니다. 혹시나 부산 아니고 서울, 대전, 전라도, 충청도, 뭐 강원도, 제주도 할 거 없이 전국 어디에나 저희 협력업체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한 시간에 30분에서 1시간 거리에 협력업체가 있으니까 편하게 AS 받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시트랑 시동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시트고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높습니다. 굉장히 높아서 다리가 안 닿을 정도로 시트고로 높아요. <laughs> 네, 이건 웃자고 한 얘기고 산발이기 때문에 시트고라는 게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차체가 낮기 때문에 방지턱에 가실 때도 조금 천천히 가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여성분들도 편안하게 탈 수도 있고요. 넘어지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다리가 힘이 없으신 어르신들 충분히 탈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말고 주행하시면 됩니다. 네, 이 바이크를 마지막으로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네, 캔암에서 나온 기함입니다. 캔암 스파이더 RT 리미티드라는 모델이고요. 2016년식입니다. 자그마치 키로수가 6,800km 밖에 안 탔습니다. 거의 안 탔죠. 네, 그리고 옵션은 등받이, 그리고 tandem자 팔걸이, 그리고 머플러 가변배기가 되어 있습니다. 가변배기에서 대략 한 튜닝비가 250에서 한 300만 원 정도 튜닝을 한 것 같고요. 네, 딱 받을 만큼만 하겠습니다.
3,150만원까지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